위인들의 빛나는 업적 뒤에는 항상 가족들의 눈물겨운 희생이 있었습니다. 연암 박지원은 아내가 죽은 뒤 홀로 자식들을 키우며 고군분투했습니다. 아들에게 보낸 편지를 보면 너희가 공부를 안 하니 내 속이 타들어 간다는 잔소리가 가득합니다. 조선 최고의 천재 문장가도 자식 교육 앞에서는 어쩔 수 없는 케이아빠였던 모양입니다. 다산은 더 가슴 아픈 사연이 많습니다. 유배지에 있는 동안 아이들이 태어나고 죽어가는 소식을 편지로만 들어야 했거든요. 다산은 아홉 자녀 중 여섯을 먼저 보냈습니다. 부모로서 자식을 가슴에 묻어야 했던 그 참담한 심정. 내가 죄를 지어 너희가 고생하는구나라며 밤마다 눈물로 쓴 시들을 보면 우리가 아는 차가운 지성인 다산이 아니라 상처 입은 평범한 아버지의 모습이 보입니다. 그는 아내 홍씨 부인에게도 평생 미안한 마음을 품고 살았습니다. 유배에서 돌아온 날이 마침 결혼 육십 주년 회혼례였는데 그날 다산은 아내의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고생 많았소. 당신 덕분에 내가 살아서 돌아왔소.
그리고 그날 다산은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마치 아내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마지막 힘을 쥐어짜 기다렸던 것처럼 말이죠. 연암 박지원은 육십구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는 죽기 직전까지도 유머를 잃지 않았습니다. 친구들이 모인 자리에서
자, 이제 나는 가네. 내 글들이 세상에 돌아다니며 사람들을 좀 웃게 했으면 좋겠군이라며.
홀연히 떠났죠. 그의 무덤가에는 그가 그토록 사랑했던 연꽃 향기가 가득했다고 합니다. 다산 정약용은 칠십오 세에 고향 마재에서 눈을 감았습니다. 그는 죽기 전 자신의 삶을 정리하며 자찬묘지명을 썼습니다.
나는 평생 허물이 많았지만 오직 나라와 백성을 생각하는 마음만큼은 진심이었다.
그가 남긴 수백 권의 책은 일제강점기 독립운동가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고 오늘날 대한민국 민주주의와 행정의 뿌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두 거인의 삶을 보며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한 사람은 세상을 향해 통쾌한 웃음을 던졌고 한 사람은 세상의 아픔을 치유하기 위해 펜을 들었습니다. 방식은 달랐지만 그들은 모두 자신에게 주어진 시대의 숙제를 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마주했습니다.